광고 윤리가 제기되는 본질적인 이유가 무엇인가라는 걸 또 살펴봤을 때 기업의 측면에서는 광고를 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자본주의, 결국엔 돈이고 또 소비자는 하나의 대상이라는 관점에서 봤을 때 첫째, 오늘 발표하신 주제문에 대해서는 타겟팅된 개인화된 광고가 개인정보의 위협성을 주지 않는가라고 하는 것이 저는 가장 큰 이제 이슈로 보고 있고요. 앞서 전종호 교수님이 언급한 블레이드 러너 이제 경우에는 영화에서 걸어가면 이런 이제 여러 가지 인터랙티브한 광고들이 걸어가는 사람들에게 일방적으로 인터랙티브하게 이제 메시지를 주는 그런 장면들이 많이 나오거든요. 그리고 또 넷플릭스 영화 중에서 시즌 6가 나왔는데 거기에 보면 존은 끔찍해라는 그런 시리즈가 있습니다. 근데 거기는 존이 어떤 행동을 하게 되면 이게 실시간으로 양자의 어떤 그 컴퓨터 시스템을 통해서 TV 모니터에 이 프로그램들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그런 거 나중에 그래서 이 존이라고 하는 사람이 그 만드는 제작사에 가서 따집니다. 아니, 내가 내 사생활이 왜 이렇게 노출돼? 그랬더니 네가 사인했지 않느냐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말은 뭐냐면 지금 제가 가만히 있다가 시리야 이렇게 하면 어디선가 대답을 한다라는 거. 그렇죠. 예. 이런 세상에 우리 노출되어 있다. 그래서 타겟화된 광고가 우리에게 줄 수 있는 어떤 그런 피해, 동의하지 않았던 어떤 정보들이 민감하게 악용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는 주제. 그래서 최근에 삼성이나 LG 그리고 은행을 위주로 마이데이터에 대한 이야기들을 많이 하고는 있지만 아직 그게 화두일 뿐이다. 이제 그래서 광고주 입장에서 컨텐츠를 어떻게 사용할 것인가라는 고민이 좀 필요하다라는 것이고요. 두 번째는 광고 윤리를 고민할 때 이런 알고리즘 편향에 의해서 사회 문화적인 현상들을 좀 고려해야 된다. 왜냐하면 이 메시지는 아까도 발제자가 말씀하셨지만 취약층이나 어린이들은 무차별적으로 언어를 습득을 하게 되고 그것이 하나의 가치관과 세계관을 형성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면 어릴 때 굳어진 그 사고들은 이 편도체와 이렇게 해마를 통해서 아예 굉장히 그 기억이 강화되거든요. 어른들 때는 큰 충격이 일어나도 슬쩍 지나가지만 아이들은 그렇지 않기 때문에 좀 더 우리가 좀 더 깊게 고민을 해야 된다. 그런 측면에서 좀 바라봤고요. 그래서 과거에 그 1984라는 그 소설을 보면 빅브라더가 나옵니다. 빅브라더가 모니터에서 계속 사람들을 앉혀놓고 이렇게 이제 학습을 시키는 건데, 애플에서 예전에 그 1984 도끼를 들고 나온 그 광고, 그 여성분이 IBM을 대상으로 깨는 장면이 나옵니다. 근데 최근에는 포트나이트가 다시 애플을 대상으로 토끼를 깨는 장면이 또 나와요. 그래서 이 고정관념을 깨야 하는 것은 이 광고주뿐만이 아니라 사회가 함께 해야 될 부분이다. 그리고 비판적인 사고와 미디어 literacy 능력이 좀 필요하다라는 좀 생각이 좀 들었었고요.
그리고 세 번째는 셀러브리티에 대한 이제 관점인데, 광고가 광고이지 않고 요즘에는 콘텐츠가 광고가 되는 시대이기 때문에 며칠 전에 그 포스코에서 아주 히트된 광고를 만들었습니다. 조회수가 15일 만에 2천만을 찍었어요. 근데 그 콘텐츠가 어떤 거였냐면 왕의 귀환처럼, 게임처럼, 신처럼 이렇게 목소리가 굉장히 웅장하고 어떤 영웅의 어떤 메시지가 나오면서 스틸, 계속 스틸을 강조를 해요. 그래서 요즘에 아이들, MZ 세대들이 게임을 하고 있고, 디트로이트 비컴 휴먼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가치관과 세계관을 심어주는데 코드가 맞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또 포스코 광고를 하나 더 봤더니 신입사원 모집하는데 보니까 거의 웹툰 형식으로 하고 있어요. 댓글이 2,000개가 달려있는데 거기 보니까 오, 이 광고 이번에 홍보 담당자가 바뀌었어. 이제 이런 내용들이 좀 나오고 있었는데 무슨 말이냐. 기업도 그렇고 셀러브리티도 그렇고 이런 그들의 영향력을 광고 산업의 범주에 지금은 넣지 않고 있지만 앞으로는 왕홍도 그렇고 이들이 산업을 끌고 가는 그 파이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산업에 포함시켜야 하는 건가? 이 셀러브리티들을 이런 또 측면에서 한번 좀 봐야 될 것 같다. 그래서 개인에게 어떤 윤리적 가이드라인이 좀 필요할까라는 거를 좀 생각을 해봤고요. 추가로 오늘 그 지금 발표하신 발제자분께서 digital transformation이라고 하는 그 범주를 아까 메타버스, live commerce, SNS 세 가지 관점에서 보셨는데 digital transformation에 대한 그 범주를 좀 넓혀서 좀 연구를 좀 하셔야 된다는 좀 생각이 들었고요. 그래서 추가로 인공지능이 만들어내는 광고, 요즘에 저도 인공지능으로 광고를 좀 많이 만들어 보고 있는데요. 테스트 차원에서 미드저니에서 그림을 그리고 DID에서 영상을 만들고 네이버 보이스에서 자막을 넣으면 영상이 만들어집니다. 그렇게 되면 그렇게 저작권에 대한 어떤 그런 것들은 어떻게 논의가 되느냐. 지금 아무리 이야기를 하더라도 인공지능에 대한 저작권을 할 수 있는 변호사가 현재 우리나라도 없고 국내외뿐만이 아니라 국외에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런 그 저작권에 대한 문제. 그럼 만약에 이게 중국 같은 경우에는 페이크 방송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어요. 그러면 내가 할머니인데 페이크 방송을 하는 시스템을 가지고 있으면 이 시스템이 20대로 보이거든요. 근데 실시간으로 real-time으로 이게 각 나라로 이게 보여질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런 윤리적인 문제는 우리가 국내에서만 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발제자가 국내외를 이렇게 분석하셨는데 국제적인 윤리 문제로 제기될 가능성도 있다라는 좀 생각이 들고요. 앞으로 좀 더 깊게 오늘 주제가 너무 좋은 것 같고요. 또 고민해야 되지 않을까. 그래서 광고가 자본주의 토대에 의해서 선의 편이 되어야 하지 않을까라는 말씀으로 저희 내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